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예, 텐카이 드래곤을 좀 찾아보다가 보니까 텐카이나이트 홈페이지 좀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. 어, 텐카이 나만의 텐카이만 나만의 텐카이나이트 만들기 이벤트라는 게 있는데요. 어, 이천십사, 이천십오 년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실시를 한다고 그러는데요. 어, 어, 컨스트럭션 나만의 텐카이 나이트를 만들자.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블록을 이용하셔서 텐카이 나이트를 뭐 멋지게, 어, 만드, 창의적으로 만드시면 되는데요. 만드신 다음에 뭐 휴대폰 카메라나, 어, 뭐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해 가지고 게시판에 사진을 첨부해 주면 된다고 합니다. 용량은 이 메가 미만으로 하시면 되고요. 일 등 삼십만 원, 이 등 이십만 원, 삼 등 십만 원이라고 그러고요. 어, 소-, 장려상으로 텐카이나이트 X모드를 이십 분에게 랜덤으로 준다고 그러네요. 어, 그러니까 랜덤 발송이라는 게 텐카이나이트, 아, X모드, X모드 중에서, 어, 뭐 브레이브니지, 뭐 빌리우스 뭐 그런 것도 이십, 그러니까 총 스물세 번한테 주는 거죠. 어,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고요. 당첨자 발표는 삼월 삼십일까지라고 합니다. 제세 공과금 별도라고 그러는데 뭐 아마 저 세금 내는 거를 따로 돈 내셔야 될 것 같고요. 스마트폰에서는 되지 않고, 어, 피씨에서 데스크탑 보기로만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 음, 스물두 명 지원했으니까 아직까지는, 어, 한 명까지는 <laughs> 저 무조건 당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 텐카이나이트 좋아하시고, 어, 레고 블록 같은 거 창작 자주 하시는 분들은 요거 파스 블록들 이용하셔서 멋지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나이 제한 같은 건 없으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? 예, 근데 저보다 우리 조카가 한번 창작해갖고 시켜갖고 한번 연서야 한번 합쳐갖고 멋있는 거 만들어봐 해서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네요. 하여튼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고요. 어, 일, 이, 삼 등, 아, 저희 저 <laughs> 구독하시는 분 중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한번, 어, 텐카이나이츠 아카데미 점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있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주소는 저, 저기 유튜브 그 설명 글 밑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요. 거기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꼭 한번 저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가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.